체크입니다. 오늘은 닌텐도 친구 모아 아파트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엑소도 있는데 이건 다음번에 올리겠고 지금 친구 모아 아파트가 올리겠습니다. 저 내 스튜디오도 올렸는데 이거 아직 안 올라갔어요. 이게 먼저 올라갈 수도 있고 아파트에 들어가서 카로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애입니다.
너 뭐니? 내가 어제 밑에 입을 둘 다 다 깔았는데. 경찰 카오.
아하.
삥. 삥.
예, 조명이 줬어요.
그럼 나한테
<clears throat> 고민하게 줬어요. 까먹고 있었습니다. 내일은 진짜. <laughs>
오늘 한 번만 봐준다.
인테리어를 새롭게 바꾸고 싶다고. 자, 사러 가기. 공주님 스타일은 안 되고.
민영아, 너 핸드폰 다 하면은
알았어.
야, 비켜.
블랙 타일.
나도 유튜브 올릴 거야.
자,
나도 경찰 카오. 넌 나중에.
아씨.
근데 로봇
조용히 해! 진짜, 씨. 이거 아니, 얘 이거 갖고 있을 거예요. 배경 스타일을 그냥 주겠습니다. 자, 이거 1년 동안 해서요.
동현아. 삐 삐.
아직도 싸우네요.
누나 이거 떨어져.
예, 좀 말이 없었죠? 아, 맹구임? 아, 해야지. 무비는 왜 소용이 없지? 이런 거 할 기분이 아니래. 하는데. 그냥 되나? 그냥 되겠죠? 이종현!
좀 봐.
이래서 진짜 아직 안 하했네요. 그랬다가 조용한 좀 했는데, 밑 도구는 안 되고 노래만 주겠습니다. 오페라 줄게요. 이거 우주, 이거 어린이 스타일이죠.
진짜 잘했다.
감사의 의미는 뭘까요? 재봉틀이네요. 옷 만드시는 건데 모르는 사람은 지금 바로 집에서 한 10개쯤 있는 사람이 그걸로 옷 많이 만드세요. 제가 몰랐는데 그냥 하다가 됐어요. 프라이팬도 그 요리 만드는 겁니다. 요리사예요. 당연하지. 이게 말 많이 하는 거였던가? 아, 그건 털어놓는 거였고.
아우 진짜. 나 왜 이렇게 실패하냐.
애플은 못했습니다. 지금 벌써 5분 52분 찍었는데 6분에 지금 6분 날라는데 다음에 봅시다. 다음 편에 보는 거예요. 자, 6분 됐습니다. 그럼 바이.